즉 공작새는 그 화려한 깃털과 독특한 행동으로 유명한 조류입니다. 주로 아시아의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 분포하며 특히 인도, 스리랑카, 미얀마 등에서 발견됩니다. 아래에서 공작새의 다양한 특징을 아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외형적 특징 종류. 공작새는 주로 다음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인도 공작, Pavo cristatus. 가장 잘 알려진 종으로 주로 인도와 주변 지역에서 발견됩니다. 화려한 깃털로 유명합니다. 자바 공작, Pavo muticus. 인도네시아 자바와 주변 섬에서 발견됩니다. 색상이 다소 차분하며 몸체가 더 길고 날씬합니다. 몽골 공작, Pavo chalchuta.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발견되며 인도 공작보다 더 작고 색상이 다양합니다. 깃털. 공작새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그 화려한 깃털입니다. 수캐옷은 길고 화려한 꼬리 깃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꼬리 깃에는 눈 모양의 무늬가 있어 암컷을 유혹하는 데 사용됩니다. 체형, 공작새는 중간 크기의 조류로 수컷은 대개 2에서 3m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몸체는 날씬하고 긴 목을 가지고 있으며 다리는 길고 강건합니다. 색상, 수컷 공작새의 몸은 주로 푸른색과 녹색의 메탈릭한 색상을 띠며 꼬리깃은 화려한 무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암컷 공작새는 더 차분한 갈색과 회색의 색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위장에 유리합니다. 2. 생리적 특징. 비행 능력. 공작새는 비록 주로 걷고 뛰는 동물이나 짧은 거리에서는 비행할 수 있습니다. 날개는 강하지만 날지는 그리 자주 하지 않습니다. 소화 시스템. 공작새는 잡식성으로 씨앗, 과일, 곤충, 작은 동물 등을 먹습니다. 강한 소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음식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호흡 및 천 조절. 공작새는 더운 기후에 잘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높은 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위에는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물에 목욕하여 천을 조절합니다. 3. 행동적 특징 사회적 구조. 공작새는 사회적 동물로 대개 작은 무리를 이루어 생활합니다. 수컷은 다른 수컷과 경쟁하여 자신의 영역을 방어합니다. 구아의 행동. 수컷은 화려한 깃털을 펼쳐 암컷에게 자신을 과시합니다. 꼬리를 펼쳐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주며 이를 통해 암컷의 관심을 끌려고 합니다. 소리와 의사소통. 공작새는 다양한 소리를 내어 의사소통합니다.
특히 위협을 느낄 때나 짝짓기 시즌에 소리를 내며 서로의 위치를 알립니다. 4. 번식과 생애주기. 번식기. 공작새의 번식기는 주로 봄에서 여름까지이며 이 시기에 수컷은 더욱 화려한 깃털을 자랑합니다. 암컷은 대개 3, 5개의 알을 낳습니다. 알과 부화. 알은 약 28일에서 30일 사이에 부화하며 새끼는 태어난 후 24시간 이내에 걸을 수 있습니다. 하하. 부모는 새끼를 보호하고 먹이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식지와 분포. 서식지. 공작새는 주로 열대 및 아열대 지역의 숲, 초원, 농경지에서 서식합니다. 그들은 나무 위에서 자주 시간을 보내며 지상에서도 활발히 활동합니다. 분포. 인도, 스리랑카, 미얀마, 태국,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의 여러 지역에서 발견되며 일부 지역에서는 야생에서 사라질 위험이 있습니다. 6. 경제적 및 문화적 가치. 관상용. 공작새는 그 아름다움 덕분에 정원이나 공원에서 관상용으로 많이 기르며 많은 문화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문화적 상징. 공작새는 여러 문화에서 아름다움, 우아함, 그리고 사랑을 상징하는 동물로 여겨집니다. 인도에서는 힌두교의 여신과 관련된 상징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7. 보존 상태 위협 요인. 공작새는 서식지 파괴, 밀렵, 기후 변화 등으로 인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일부 종은 멸종 위기종으로 분류되며 보존 노력이 필요합니다. 보존 노력. 다양한 국가와 단체에서 공작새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번식 프로그램을 통해 이들의 생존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결론. 공작새는 그 화려한 외모와 독특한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조류입니다. 그들의 생태적, 생리적, 행동적 특징은 그들이 사는 환경에 잘 적응해 있으며 문화적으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작새의 보존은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폼파하.